여러분, 저는 상해에 갑니다. 지금 이제 유스퀘어에 버스를 타러 가려고 짐을 이렇게 챙겨서 나왔어요. 갔다 올게요.
지하 1층입니다.
누구랑 가냐면 인친놈이랑 가요. 인친놈. 저희 오빠는 인형에게 미친놈이라서 별명이 인친놈이거든요. 인친놈. 인친놈과 함께하는 상해여행. 입국 카드를 써볼게요. 제 거는 다 적었고. 조금 자다가 기내식이 나와서 일어났어요. 아시아나 어때요?
여긴 어디?
상해에 왔어요. 빨리 오세요.
인형이 왔어요.
Enough! 저는 이제 입국 수속을 다 마치고 나왔고 갑자기 저를 불러가지고 제가 저기 이미그레이션에 잡혀갔다 왔어요. 이유는 모르겠어요. <laughs> 지금 인친놈은 짐을 두 개를 들고 있다고 저한테 쿠사리를 주고 있습니다. 저희는 마그레브를 타러 가볼 거예요. 안녕. 마그레브를 타고 시내로 가고 있습니다. 속도가 순식간에 이렇게 올라가요. 마그레브를 타고 내렸습니다. 중국. 모두 여행을 다닐 때는 배터리 충전을 잘하는 걸로. 이거 먹고 택시 타고 숙소로 갈 거예요. 여러분, 저는 숙소에서 재정비를 하고 이제 훠궈를 먹으러 갑니다. 하이디라오에 갈 거예요. 하이디라오. 뭐 하시는 거죠?
나루토 춤.
나루토 춤이요? 어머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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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머. 3시간도 기다려야 된다고 하길래 저는 기다리기 싫어서 예약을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늦어서 10분을 기다려야 돼요. 너무 많이 시킨 것 같기도 하고.
打住3分钟就可以吃了啊。
저는 화장품들 샘플 파는 하메이에 왔어요. 이렇게 엄청 많아요. 저는 지금 그랜드마더 동파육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운이 좋게
오픈런.
그래서 오픈런으로 바로 들어왔어요. 지금 동파육이랑 마파두부랑 칭따오 맥주랑 cucumber까지 시켰습니다.
Cucumber.
난 맥주. 병이 너무 귀엽다. 그렇지 않아?
그니까. 돌리는 게 아닌데?
그래? 이빨로? 어, 이렇게 해도 돼? 조심해. 헉, 어머!
근데 하나는 깠는데 이제 하나는 어떻게 터?
이걸로?
Thank you. 갈리게 맞아?
몰라, 먹어봐. 이거 맛있다 했어. 이거를 꼭 시켜야 돼.
맛있다.
맛있어?
응, 응. 맛있다. 난 너무 괜찮은데? 별로야? 그냥 그래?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짭조름한 오이. 아니, 뭔가 신기하네.
이거를 보여주세요. 이거 먹고 디즈니랜드에 갈 거예요. 그리고 동파육.
달고 계란맛 나는 것 같고.
흑백요리사처럼 해주면 안 돼?
동파육 맞죠? 동파육 맞는 것 같은데요? 계란이랑 같이 넣었죠.
저희는 디즈니랜드에 왔어요. 중국은 이렇게 어디를 갈 때마다 다 짐검사를 합니다. 이제 진짜 입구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가 진짜 찐찐찐 최종 입구예요.
Welcome to Disneyland.
<laughs> 디즈니성. 저 캐리비안 해적을 타러 가볼게요. 캐리비안 해적을 탔습니다. 회전율이 진짜 빨라요.
인증. 따다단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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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단 또르둔 또르둔 딴 또르둔.
저는 캐리비안 해적을 안 봤지만 여기는 캐리비안은 어머 엄청 빠른.
우와.
所以你才会到这儿来，所以你才想当海盗。
잘라.
像我。
진짜 같아. 오, 이 노래
办公室欢迎你们加入动物城警局，不论你是大是小。
진짜 리얼해. 이제 경찰서장이 화내.
搞什么？
你好，夏奇阳在我们这儿，没有夏奇阳就没有演唱会，就没有
그래서 빨리 잡아오라고 하나 봐.
嘿，祸不单行啊！
<laughs> 화났어.
一颗主体。
刘局长，我们知道坏绵羊在哪了。
주디
什么？在哪儿？
白长鱼罐头公司。
嗯，把所有警员都派到冰川镇。
가보자고.
잡으러 가보자고.
<laughs> 오, 빨라 빨라 빨라.
주디
가자. 오, 추워 추워.
추워, 진짜 추워. 주디
우와.
好了，等我们信号，行动！
출동.
재밌어 재밌어. <laughs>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이거 꼭 찾아서 먹고 싶었는데 우연히 찾았던 푸꾸리 샌드위치. 와, 우와 우와 우와. 재밌어.
트론을 타러 왔습니다. 여기가 뭐라고 해야 되지? 가상세계?
명일세계.
아, 명일세계. 트론.
Feet and legs inside. And grown-ups, watch your adorable children.
곰돌이 푸 하이 피글렛. 호.
유명한.
A169，请您用餐。
<laughs> 오. 지금 이렇게 쿨패치를 붙이고 먹고 있어요. 아, 얼굴 빨개졌어. 谢谢. <laughs> 아까 제 성대모사 하나 하셨잖아요.
아, 오빠 그만 좀 찍어.
<laughs> 그만할게요. <laughs>
밥 먹고 있잖아. 그만 좀 찍어.
후식 후식 아이스크림까지 먹고 이제 나갑니다.
에이 에이.
에이. 저희는 양꼬치를 먹고 귀 청소를 하기 위해서 그 차이얼 귀 청소하는 곳에 왔어요. 근데 물고기를 보고 저희 오빠가 초밥 같다고 <laughs> 하는 거예요.
회초밥 보여줘. 회초밥.
회초밥 보여드릴게요. 머리에 이렇게 뚱뚱한 것이 들어있는 회초밥 한 마리.
연어.
그리고 얘는? 얘 아닌데? 얘는 연어초밥 한 마리.
<laughs>
<laughs> 어떠신가요?
무서워.
오빠 근데 진짜 시원하대.
아, 그지.
진짜 한 번만 해봐. 오빠 진짜 맨날 내일도 오자고 할 수도 있어. 진짜 시원하대. 지금 저희 오빠는 귀지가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바로 귀 청소를 하기로 했고 저는 얼마나 많은지 한번 보기로 했어요.
나도 보여줘.
근데 여기다 이렇게 해줄게. 나 완전 깨끗해. 오!
Clean.
So clean.
오.
나 진짜 깨끗하지?
음.
오!
음.
Clean. 여기 선생님도 저랑 비슷한 포토박스를 쓰시네요. 귀지 박스.
음.
<laughs>
이게 약간 좀 relax가 되네.
귀지도가 진짜 많아요.
내 귀.
오빠 귀지를 어떻게 유튜브에 올려? 그 더러.
나가.
다 헌뚜엄마?
아, 도와.
뚜아. <laughs> 기분이 어때?
오죠.
<laughs> 이제야 찍어보는 우리가 묵었던 호텔. 층수도 높고 찾아오기도 편하고 시내 쪽에 위치해 있어서 위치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치?
이제.
저희는 지금 점심을 먹으러 점도덕으로 가고 있어요. 딤섬 맛집. 어제 디즈니랜드 너무 열심히 놀고 양꼬치 집에서 맥주를 너무 많이 마셨더니 온몸이 아파요.
진짜 온몸이.
중국 감성. 오, 보라 색깔 BMW다. 점도덕에 왔습니다. 오늘도 럭키 비키하게 waiting이 없네요. 럭키 비키니 시티. 你好.
오케이.
谢谢. 우유튀김이 먼저 나와서 한번 먹어볼게요.
저게
이거를 처음부터 2개 시키라고 해서 이렇게 시켜봤어요. 우육면. 샤오롱바오까지 나왔습니다. 임시정부에 들어왔어요. 핸드판 구경하고 여기 미니소랜드에 왔어요. 야경을 찾아서 엄청 헤매는데 곳곳이 다 야경인데요?
이게 야경 아닌데요.
<laughs> 오, 너무 예쁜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이제 저쪽에 보이는 타워를 보러 가볼게요. 아, 예쁘다.
사람 뭐?
예쁘다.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사람.
그리고 내일이 1월 1일이어가지고 이렇게 와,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이제 신호등 건너는 저 머리
어머머 어머머 어머머. 민족 대이동 같. 오, 군인 아저씨. 민족 대이동의 순간들.
여기로 가야 돼.
와, 너무 예쁘다. 지금은 고량주를 사러 마트에 가는 중이에요.
시시.
안녕. 웨이팅? 여기는 중국 MZ들에게 핫한 양꼬치집이래요. 그래서 그런지 노래가 완전 MZ스러워요.
얘 유명한 거. 예약 실패했어.
여기는 그 옛날 옛적이랑 다르게 이렇게 다 구워져서 나오고 이렇게 작은 불판을 같이 줍니다. 저희는 오늘 연태를 마실 거예요. 연태랑 그 콜라의 콜라보로 꼬량볼을 먹어보겠어요. 꼬량볼. 잭콕처럼.
Cheers.
Cheers. 너무 맛있지?
좋다.
<gasps> 너무 맛있어요.
아, Happy New Year.
야. 2, 2, R, 3, 3, 이렇게 길을 안내해 주십니다. 아, 谢谢.
깔끔하다.
네, 상해 마지막 날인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쉬워, 아쉬워. 아쉬워.
저 따라하는 거예요?
<laughs> 가기 싫어, 오빠. 싫어. 아, 몰라, 짜증나. 됐어.
아?
아, 됐어. 샹하이, 샹하이, 샹하이. 트위스트 추면서.
저 따라하시는 거예요?
당연하죠. <laughs> 이런 사람 이 세상에 당신밖에 없어요.
마지막 칭따오. 나의 아저씨야? 기포 없이 따라줘야지.
에이. 한산 빠져.
중국 볶음밥. 나시고랭 같아.
미슐랭 원스타일.
미슐랑, 미슐랭? 미슐랑? 미슐랭 원스타.
미슐랭.
근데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이거는 팬에 구운 만두고 샤오롱바오.
응.
오, 베이징 덕 요리까지 나왔어요. 쌈야채까지.
캐비어네.
오리 껍질로는 오리 껍질 초밥을 하나 더 만들어 주십니다.
캐비어 아니야, 캐비어?
몰라?
아, 너무 예쁜 것들이 많아요. 딥티크 매장. 절로 가보자, 오빠. 마그네틱을 아직 못 사서 마그네틱을 사야 되는데. 여기가 인생 프렌치 토스트 맛집이라고 해서 먹으러 왔어요. 한국 가기 전에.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진짜 먹기만 하면 입에서 사르르 녹는다는 인생 토스트 맛집이라고 해서 와봤어요. 먹어보겠습니다. 여기는 중국 예원이라고 해요.
자연스럽게 이렇게 탁 하고 올리면
어. 야, 이거 뭐냐? <laughs> 아, 이거 하나 사갈까, 뱀 오빠? 나 뱀을 좋아해, 이상하게.
하나 사가 10엔?
젤리 같아, 근데 왜? 왜 이렇게 잘 꼬여져 있어?
뱀이 잘 하나.
여기서 마그네틱을 샀어요. 저희 지금 공항에 <laughs> 늦었는데 호텔에 짐 가지러 가야 되는데 여기 택시기사 아저씨가 갑자기 화장실에 <laughs> 갔다 온다고 하더니 멈춰놓고 우리를 버리고 화장실로 뛰어 들어가셨어요. 우리 비행기 놓치는 거 아니겠지? 왜냐면 지금 2시 7분인데 저희가 4시 반 비행기거든요. 오셨다, 오셨다.
근데 공항까지 1시간 또.
일단 가보겠습니다, 다시. 근데 기사님이 오자마자 지연 안내 문자가 왔어요. 5시로. 오히려 좋아?
개꿀.
화장실에도 갔다가 가야겠어요. 그럼 마그레브 타고 갈까?
편하게? 빠르게?
8분 만에 가니까?
뭐든 상관없어. 우리 시간 많아.
알았어. <laughs> 다시 마그레브를 타러 무슨 역에, 롱양역에 왔습니다. 아, 마지막까지 진짜 우당탕탕인 게 이게 이렇게 벗겨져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끌고 갈 수가 없어서 카운터에 말했더니 새 걸로 하나 가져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똑같이 핑크색이 있길래 핑크색으로 골라왔어요. 얼레벌레 새 캐리어가 생겼습니다. 이제 옮겨 담아서 가져가려고요.